여기 진짜 아침 view가 지금 이제 두 분 다 출근을 하셨고 저 혼자 지금 집에 있습니다. 아, 뭐야, 비주얼 죽인다. 자, 오늘의 제 아침. 조식 같다, 조식. 키위 하나에 이거 하나에 1,600원. 아, 저 혼자 한번 여기 네샤텔이라는 도시의 시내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인데 그냥. 와, 근데 심지어 저기 또 수영하고 있어, 저기 보면. 와, 진짜 수영하고 놀아도 좋겠다. 와, 그냥 구글맵만 의존적으로 지금. 여기 언덕에 성당이 있어서 한번 가볼게요. 아니, 이번 주 이제 4일 뒤에 대회인데 뭔가 여행 온 것 같아서 대회 생각은 하나도 안 나고 좋다. 제가 한국에서 얘기했던 그 문제 맥도날드 세트 한번 제가 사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비싼지 아닌지. 여기 있어요. 메뉴가 와, 근데 진짜 16,000원이다. 이거 하나에 1프랑에 1,600원이니까. 나갈까? 커리 맛이네, 커리. 16프랑. 와, 4만원은 아니긴 했는데 그래도 26,000원. 햄버거 세트 우리나라 딱 두 배인 것 같습니다. 두 배. 네, 나왔습니다. 아, 휴지를 왜 이렇게 많이 줘 또? 휴지 값이.
어제 내장금이 해준 제육볶음이 그립다. 또 궁금해서 한번 사 먹어봤는데 맛은 있다. 아, 비염이 심해서 그냥 약국 들어가서 비염약을 하나 샀는데 바디랭귀지 하면서 코 막힌다. 아무튼 이 약 하나 샀는데 이 약이 하나에 25,000원이네요. 25,000원. 여기는 지갑을 꺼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너무 심해서 하나 사긴 했는데 뭐 코가 막혀서 괴로운 것보다 제 지갑이 좀 괴롭네요. 위에 보이는 데가 제가 오늘 구경한 도시입니다. 제가 이 도시를 또 나중에 올 때가 있겠죠? 오늘 남겨놔야지 지금 이제. 아, 오, 망원경 있어. 제가 본 건데 3,000원. 이제 이거 한국에서 이거 먹으면 사치 부리는 건데. 삼다수네 이거 삼다수. 여기서 이거 많이 먹고 가야겠다. 오늘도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마지막 운동이 뭐냐면 15칼 에코, 15 버피 box jump over, 15칼 에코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빨리 하는데 구독자 이벤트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거를 할 거고 상품은 1, 2, 3등을 드릴게요. 기록을.
1, 2, 3등.
이거를 풀 영상을 찍어서 유튜브에 올려서 링크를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제가 기록을 확인을 해서 1등 하신 분께는 제가 이 에어웨이브를,
정해서. 에어웨이브 1등.
2등 하신 분께는 이 sticky grip,
엑스포디움의 sticky grip.
그리고 3등 하신 분들께는 이 여행용 Ultimate Potential whey shake 여행용이거든요.
여행용. 네.
이거 10개를
10포 보내주는 걸로.
자, 그래서 바이크는 통일합시다. 로그 에코바이크로. 박스는 24인치로 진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3, 2, 1, 고!
Memories die out too hard. We were traveling the mountains just to find the loudest seas. We sat down by the fire, knowing we could aim higher, but we didn't know that yet. So if you want something to hold on to, gotta find it first. But here I am. 'Cause I've been laying under palm trees, waiting for the summer, knowing there's nowhere to go. 'Cause I am happy on this island, wanna be my farmland. I don't ever want to leave. I'm in a tropic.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리야, 세리야. 맥스존.
아, 이렇게 마지막 운동 끝냈고 수목 쉬고 프랑스에서 대회를 시작을 합니다. 사실 지금 이 WOD 너무 하기 싫었는데 어떻게 동기부여를 받으려고 구독자 이벤트를 한 거고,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와.
잘하고 오겠습니다.
오케이.
이제 호준이 차례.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주고 오겠습니다.
다섯, 여섯, 예! 아, 빨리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하나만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8분 금방이요, 8분 금방이요. 3, 2, 오케이, 오케이. 자, 1분 1분 58초. 아, 고생했습니다, 호준. 와! 영상을 찍고 그 링크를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고, 그리고 한 영상의 일부분을 편집해서 스토리로 올려서 저를 태그를 해주시면 됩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Wow. Thank you. Wow. This size is okay. What size? Oh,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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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size. Oh, thank you.
Merci beaucoup 라고 하시면.
아, merci, merci beaucoup. Fight Move Academy. 여기가 그 MMA랑 같이 하는 체육관이라서 여기 보시면은 다니엘 코미어랑 맞짱 떴던 볼칸이 여기 체육관 다녔다.
어때, 전향하시나요?
제가 네, 보이세요?
그다음에 이렇게요. 그럼 허니 인스타그램으로 해. 내 얼굴 말고.
뭐 이렇게?
Just 그럼
이렇게요?
이렇게
봐봐요.
잠깐만, 잠깐만.
빼는구나.
이렇게.
잠깐만.
그다음에 하나, 둘, 셋.
오케이. 셋.
이렇게 하면 이렇게.
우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Bon appétit.
엄마, 레아 엄마.
엄마.
맛있네.
진심이야?
음.
<laughs> 아, 미안합니다.
치즈를 진짜 좋아하잖아.
진심이에요.
치즈 하나만 더 드릴게요. 치즈.
맛있다.
너무
아,
그러네요.
진짜 잘 맞나 봐요, 이 치즈랑 감자랑.
제 취향이긴 한데 위에 후추 살짝 뿌려서 먹으면 또 맛있어요.
후추.
칼칼한.
여기서.
이제 또 벌써 떠나네요. 진짜 이틀.
순삭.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예.
I'm looking for
레아 진짜 고마워요, 레아맘.
프렌치 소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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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네. 여기서 7시간 반을 타고 가야 됩니다. 대회전 멘탈 훈련. Let's go. 3시간째 가고 있는데 이렇게 중간중간에 한번 멈추거든요. 5번인가 멈춰, 5번. 근데 내리질 못하겠어. 내리는 순간 다 새벽할 것 같아요. 아, 바깥 공기 먹고 싶은데. 아, 7시간 걸려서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여긴 또 따뜻하네요. 그리고 날도 되게 좋고. 그 에어비앤비 호스트가 이제 데리러 온다 해가지고 운이 좋네요, 제가. 그래서 여기서 기다렸다가 같이 만나고 가겠습니다.
Hello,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It's you?
Yeah.
Okay. Okay.
Okay, so we are going to Airbnb now?
Yes. Yes.
Oh, okay, okay.
You are free?
We are three now.
Where are they?
They are coming from like, yeah.
After. Okay.
Thank you for coming.
No, no problem. You know, I know it's difficult when you don't know the country.
Yeah, it's my first time in France.
Yes.
Also, like Europe is my first time.
<laughs> Okay.
<laughs>
With pleasure.
아, 네. 이렇게 또 호스트가 여기로 데려와 준 것도 <laughs> 신기하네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라파엘.
You know, here usually the weather is very good, but for 2-3 days, I'm not sure.
아,
Perhaps you will have some rain. Not a lot, but
so you live near Montpellier or not in Montpellier?
yes. Now just 10 kilometers away.
10 kilometers?
Mm.
So I have competition in Montpellier,
When?
Friday to Sunday.
What kind of sport?
CrossFit.
CrossFit?
Yeah.
Muscles.
You know CrossFit?
Yes.
Oh,
And you come from Korea just to do this, but it's a big competition?
yeah. Korea? Yeah, for competition. Mm-hmm. It's a really big competition.
It's a world championship or?
Ticket for World Championship.
Oh, yes.
Yeah.
Okay.
<laughs> Have you ever been to Korea?
No, never.
Oh, never.
In Asia, I went to Thailand 2 times.
Thailand, yes.
But
Two times for vacation.
yes.
So I heard like really be careful for your like phone or yeah, but it's like just rumor.
Mm. You know, everywhere it's like this, except in Thailand and in Asia.
Mm-hmm.
But during the night, you have to be careful. But you have muscle.
Careful.
You don't. <laughs> You know, they will be afraid.
Oh, okay. <laughs> I know Montpellier because of Olivier Giroud.
Yes.
<laughs> Yeah.
Oh, yes. But you know, he was born in my town.
Oh, really?
Oh, I made a mistake with the road, but no problem.
<laughs> Sorry, sorry.
<laughs> No, no, no problem.